사람들이 많이 찾았어. 아버지 왜 안 나오냐고.
자, 아빠 맹기야. 바이크를 방전이 있다, 아버지 것이. 지금부터 찍어.
찍고 있어.
다시 자르고.
알았어.
잘라.
응, 됐다 아버지. 자, 시작.
바이크가 방전이 돼가지고 시동이 안 날 때에는 좀 내리막길 같은 데로 가야 돼. 그래가지고, 딱, 이제 내리막길에서 3단을 넣어, 3단. 이렇게 시동이 안 넣어, 3단을 넣어. 뭐, 그냥 내려가는 게 이렇게 내려가는 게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.
이야, 한 방에 그것인데. 아버지 준비하고 갈게요. 아버지가 바이크 타는 걸 까먹으셨어요, 여러분. 그래갖고 배터리 나가버렸대요.
어,
네, 아버지.
들리구만.
오케이.
자, let's go.
<laughs> Let's go.
저거, 새만금 가게.
오케이.
아따, 저, 도로를 가죽은 다 깔아가고, 분위기 좋구만.
진작 이렇게 해놓지. 아주 좋구먼.
그런 게,
차가 없어 보라대. 있으면은 깜깜해버려.
차가 거의 없어.
아하, 멋진데, 아버지.
완전, 도로 전세냈다, 또.
아버지, 똥냄새가 요 정도면은 맡아줄만 한데.
그런 게.
저 우리 동네는 뭔 이상한 똥을 넣어갖고 냄새만 겁나게 나불어요.
원래, 여기 한우동은 냄새가 고수해.
한우 똥이 좋은데 뭔 사람 똥인가 돼지 똥을 넣어본 게 냄새가 고약해 보이지. 아버지, 근데 비 안 오겠지?
이래도 상관없어.
아이,
비 오면 오는 대로 타는 거지 뭐.
또 와보면은 신고식 하는 거잖아. 완전히 생지대본디.
아니야, 별 상관없어. 비 오면 안 오면 오는 대로, 안 오면 안 오는 대로.
야, 핸드폰 보면서 가네.
써버린 거지. 어디도 이로요. 그래서 전화하고 가지. 저 거시기래가 고시오이 그런다고.
전라도 사람 아니면 모르겠다.
아니야, 여기도 전라도는 반 전라도야, 전라북도에도. 옛날은 다른 전라도 똑같아.
전라도 사람이 아니면 모르겠다고.
아, 그러니까 저 전라도 사람이 안다고.
서울 사람일 수도 있지.
아니요. 들어와.
또 피하려고?
남편.
아하. 봐봐, 피한다니까.
아, 골대기가 지나가, 이게, 골대기 지나가면, 손 부러지겠어, 손 부러지겠어. 야, 안 해.
아하.
손 부러져, 그게.
알았어, 가만히 가잖아, 지금.
그래.
가만히.
그렇지. 여기까지 민기야 몇 킬로나 됐을까?
여기까지 한 60km? 아우, 나도 엉덩이 아프게 한번 서야겠다. 아우.
엉덩이가 좋다, 시원해. 하고, 대단하게. 눈에 들어가면 갈 때마다 진짜 답답하거든. 목이 겁나 갔다, 그냥.
상상도 못하게 많겠다.
어. 언제 골디 지나갔대, 민기야? 뭐, 가버려야.
진짜네. 골드에 빨리 가도 않구만.
어, 저 지나가.
아버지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니여?
아, 못 따라가지, 나는.
아버지가 골드윙인데?
그래, 너도 와, 그거 같이 가자. 야. 그래, 다 붙는다 하더라고. 저 일해야죠. 저는 골딩이 아닌데 저러고 그런데.
<laughs> 아이, 하도 빨리 가갖고 찍 잡아버렸다, 이씨.
그런 게, 나도,
아버지 방금 표지판 봤는데 뭔 노루궁뎅이 버섯이라는데?
노루궁뎅이 버섯 있어. 하얘가지고, 노루궁뎅이 버섯.
그 뭔 버섯이대? 그냥 이름이 노루궁뎅이 버섯이대.
그리고 하얘가지고, 그걸 생겼다고, 노루궁뎅이 같이. 하얘. 동글동글.
참 별난 버섯이구만.
어,
그러면 그 표고버섯보다 맛있대요?
그것도 맛있어.
어,
요거 버섯이 나는 꿀떡이 더 맛있는 것 같더라. 보들보들해가지고. 아니, 버섯도 사잖아요, 근데 그거.
아.
그냥 맛있지.